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이게 뭘까요? 네, 박쌤의 박셀바이오, 우리나라 최초 추천 종목이죠. 여러분들 이름을 보이시죠? 이 캔들, 이렇게 상한가가 움직이는 종목은, 항상 움직인다는 거 잊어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항상 이해가시겠죠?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 우리나라에서 제가 최초로 여러분 추천해드린 종목이에요. 최초로. 저보다 먼저 추천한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하세요. 아무도 없어. 절대 없어. 절대. 죽었다 깨도 없어요. 저희 방에 놀러 오세요. 밑에 링크 있을 거니까 놀러 오시고, 여러분들 몸도 비대칭이기 때문에 대칭을 맞춰야 돼. 그 대칭을 맞추려면 비대칭 전문에 가서 맞추면 여러분 주식하는데 얼마나 능동적으로 변하는지 알 수 없을 거예요. 상상을 초월해요. 완전히 샵에 가서 받으시면 임팩트예요. 여러분들 샵에 가셔서 어떻게 된다? 비대칭된 걸 어떻게 된다? 맞춰야 된다. 이해가시겠죠? 박쌤의 박셀바이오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계속 가요. 어제 종가가 상한가 눈에 보이시죠? 숫자 보이시죠? 25만 7,400원. 눈에 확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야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아침에 갭을 빡 떠. 갭 떠서 여기 직전에 좀 어저께 캔들이야. 갭을 떠서 윗꼬리 딱 달잖아요. 이렇게 다는 순간 무조건 해야 돼요. 이만큼 양봉이 올라왔잖아. 윗꼬리 달면 수익 실현 무조건. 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또 눌림 빡 들어온다고. 눌림. 이렇게 수익 실현 해야 된다고요. 네, 박셀바이오는 갭 떠서 거래량이 빡 붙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면 내일도 제약주 날아가는데, 야가 꺾이면 제약주가 내일 또 하루 눌림, 내일 눌림 받는다고요. 이해가시겠죠? 눈에 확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눈에 팍팍 들으시죠? 중요한 팩트. 하여튼 여러분들, 우리 제 회원님들 방에서 잠깐 볼린저 밴드 밖을 나가신 분들 다시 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또 퍼드릴게요. 아, 박스테파노가 또 퍼드립니다. 퍼드려 여러분에게. 다시 방으로 타고 들어오시면 돼요. 어디로 들어오신지 알죠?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제가 또 AS 다 해드릴게. 무료로 해드릴게. AS 다 해드릴게. 수익 나게 해드릴게. 신규로 오시는 분은 밑에 링크 댓글에 보면 링크 있거든요. 댓글에 링크 보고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 원래 아시는 분들은 원래 링크 타고 들어오시는 거 아시는 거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 타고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어저께 수익 대박 났잖아요. 제가 제약주 간다 했잖아요. 제약주 박스테파는 백발백중이야. 신기가 있기 때문에 코로나 끝난 게 아니야. 들고 계시면 수익 다 나. 걱정하지 마요. 급하게 거북이라고 생각해서 토끼처럼 생각하지 말고, 토끼처럼 막 이렇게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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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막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이렇게 점진적으로 이렇게 올라가야지. 주가가 오래 간다고 이렇게 올라가야지. 이해가시겠죠? 이렇게 점진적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막 토끼, 넓은 토끼, 거북이 뭐 이런 거 아니잖아. 이런 거 싫잖아. 이거 아니잖아. 하루 산 갔다가 하루 막 업무 갔다가 제약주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 제약주가. 그렇기 때문에 들고 있으면 손실이 안 나. 근데 왜 정신을 못 차리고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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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이 난다고. 이렇게 캔들 이렇게 움직인다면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올라간다고. 점진적으로 계속 계속 올라간다고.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쭉쭉쭉쭉 뽑고 올라간다고. 쭉쭉쭉. 이해가시죠? 박스엠 뭐다? 박셀바이오. 박스엠의 박셀바이오 상한가 축하드려요. 제 유튜브 처음부터 보신 분들, 박셀바이오 가지고 계신 분들 대박 나겠죠. 이건 보유자의 영역이에요. 신규로 들어가면 안 돼요. 또 신규로 들어가지 말아 해도 또 들어간다. 여러분들 제가 맨날 올릴 때마다 맨날 그러는데도 계속 들어가. 다 이유가 있어요. 올라가는 이유는 그건 저만 알고 있죠. 그건 제 노하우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퍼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 자유권이니까 그거는 매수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 자유야. 저는 종목만 말해줄 뿐이에요. 수익도 여러분 거고, 저한테 뭐다 커피값만 투자하시면 돼. 커피값만. 우리 방에 놀러와서 커피값만 주시면 돼. 커피값. 저도 커피는 한 잔 마셔야죠. 아 진짜 사람이 give and take잖아. Give and take. 서로 내가 한 잔 사면 그쪽에서 한 잔 사고, 그쪽에서 내가 하나 받으면 내가 하나 줄 줄도 알고, 서로 상부상조하는 게 우리나라 문화잖아요. 그거 안 배웠어요. 학교 다닐 때 배웠잖아. 이해하시겠죠? 박쌤 뭐다? 박셀바이오 상한가 축하드리고, 오늘 뭐다? 먹을 게 뭐다? 단타로 칠 수 있다. 단타로 치는데 시가 지지하고 돌파했으면 뭐다? 단타로 먹을 게 있다 없다? 있다. 오늘 단타로 이렇게 치서 먹으면 돼요. 우리는 먹을 거야. 내가 아침에 여러분들 뭐다? 시초가로 들어가서 지지받으면 단타로 치면 돼. 시초가 지지 못하면 바로 그냥 손절. 그럼 야는 그날 오늘 하루 종일 기는 기야. 이렇게 간단하죠. 난 어떻게 할까요? 저는 도사니까. 하여튼 중요한 건 여러분들 몸도 마음도 힘든 거 우리 방에 놀러 오세요. 한 달이 뭐야. 하루 커피값만 하면 한 달 수익 그거 10배 100배 수익 나. 10배 100배 수익. 이해가시겠죠? 우리 방 놀러 오시면 돼요. 몸도 비대칭 돼 있는 몸도 맞추시고 좀 두루두루 여러분들 주식 하루하고 말 거 아니잖아. 1년 365일 중에 빨간 날 빼고 평일에는 다 하잖아. 얼마나 많아요. 그 많은 시간 몸을 어떻게 치료를 해가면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박쌤의 박셀바이오 상한가 축하드리고, 하여튼 중에 우린 경상도라서 그냥 막 사투리 쓰니까 뭐 서울, 부산, 대구, 부산 알아서 들으시면 돼요. 못 알아들으면 계속 반복해서 들으세요. 이해가시겠죠? 주식도 즐기면서 하시면 돼. 뭐 주식이 뭐 힘든 게 있어요. 즐기면서 하면 되지. 뭐 전문가들이 요 막 하죠. 아, 막 그런 거 쓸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그 땅 필요 없어. 여러분 머리 복잡해. 그냥 밴드 상단, 중심선, 하단, 이평선, 캔들 위치, 캔들 모양. 자, 봐요. 거래량 5MA, 거래량 5MA 이것만 보고 MACD 상승, 골든 크로스 나 있는 상태에서 상승, 영선 위에 있는 거 간단해요. 거래 대금 전에 거래량 되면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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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야 돼. 줄면 안 돼. 무조건 줄면 안 돼. 무조건 늘어야 돼. 거래 대금이에요. 거래량이 아니고 거래 대금 무조건 넘어야 돼. 줄면 안 돼. 눌림 받을 땐 줄어도 돼. 눌림 받을 때는. 눌림 안 받고 상승할 때는 쭉 이렇게 빵빵 터져야 돼. 빵빵 빵빵 빵빵. 거래 대금이 이해가시겠죠? 빵빵. 거래 대금 내려올 때는 이렇게 줄면 되는데 거래 대금이 올라갈 때는 빵빵 터져야 된다고. 이렇게 빵빵 빵 빵 빵 이렇게 빵. 이해가시죠? 박쌤의 박셀바이오. 밑에 링크 있으니까 타고 들어오시면 돼요. 댓글에 보면 있어요. 댓글에 어디 있어요? 묻지 말고 댓글을 보시면 나와 있어. 방 나가신 분들, 아, 들어와서 빨리빨리 수익 내셔야지. 완전 1월달부터 대세 상승인데 혼자 하면 심심하잖아. 같이 해요, 같이. 아, 내가 또 AS 다 해준다니까. 좀 생뚱 소리 하지, 생뚱맞는 소리 좀 하지 말고, 예? 저한테 생뚱맞는 소리 하고 혼날 생각도 하지 말고, 또 박쌤의 박쌤 한 성질을 하는데 또 성질 건들지 말고, 이해가시겠죠? 와서 매매도 하시고, 비대칭된 몸도 관리도 하고, 남자가, 예? 남자든 여자든 다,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다 이해가시겠죠? 네, 여기까지 해서 또 한 편 더 올려드릴게요. 종목도 많네, 넘치는데, 이런 여러분의 몸 관리를, 건강을, 이거 팩트는 뭐다? 건강을 위해서 설명드린 팩트예요. 건강이 있어야 주식도 하지. 건강이 나쁘면 어떻게 돼? 안 되잖아. 몸도 관리해야 돼. 제가 지금 몸 관리 받는데 몸이 진짜 좋아요. 샵에 가서 받으면 진짜 몸이 좋아. 몸이 비대칭 돼 있는 몸이, 예? 대칭이 된다고. 대칭이. 비대칭이 어떻게? 대칭이 된다. 뭐가 된다? 비대칭이 대칭이 된다. 몸이 좋아진다고요. 그러면 매매도 집중이 잘 돼. 머리도 잘 돌아가고, 근육이, 여러분들 근육이 다 뭉쳐 있단 말이야. 네, 하여튼 중요한 팩트는 이해가시겠죠? 하여튼 박쌤의 박셀바이오. 내일 아침에 먹을 거 있다 없다? 있다. 아침 시가 지지 못하면 다 손절하고 다 나와요. 수익 실현하고 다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뭐 있노? 뭐 해드리노? 하여튼 중요한 건 우리 방 링크 타고 들어오시고, 들어오시면 또 여러분에게 몸이 좋은 것도 해드릴게. 아따, 제가 이야기해가지고, 예, 샵에 원장님한테 이야기해서, 예, 몸이 시원하게 저렴하게 좀 어떻게 해달라고 제가 또 건의를 한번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어디냐, 위치는 부산 서면에 있어요. 부산에 사시는 분들 좋게 제가 해드릴게. 서비스 시원하게 해드릴게. 이야기 말씀드려갖고 특별대우로 제 유튜브를 부산에 보신 분들, 부산 가까이 있는 분들, 멀리 있는 분들 차비값도 빼드릴게. 아따, 제가 이야기해갖고 말씀해서 이야기하시죠. 예. 이 참고로 막 그냥 어설픈 거 아니에요. 전문 의학 전문지. 그러고 예약제 막 아무 때나 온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예약제. 예, 하여튼 박스테파노 TV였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검색창에서 박스테파노 TV를 치면 나옵니다. 참고로. 그리고 댓글 밑에 링크는 있으니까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신규로 주린 있는 분들, 우리 방에 VVIP는 뭐다? 커피값 한 잔이면 가입할 수 있다. 커피값 한 잔에 가입할 수 있다. 팩트 정리가겠죠? 와서 그냥 커피값 한 잔 내시고 수익 내시면 돼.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정보도 얻고 정보도 많이 얻어가세요. 막 100만원, 150만원짜리, 200만원, 300만원짜리 이런 데 가입하지 마시고, 아니, 가입하려면 하셔도 되고, 그거 하시면 그거 하시고, 그게 싫으면 우리 방에 커피값 한 잔에 와서 놀러 하시라고 놀러 오시면 된다고. 그냥 논다고 생각하시면 돼. 수익은 내드리고, 그 대신 놀러 오는데 수익은 어떻게 내드린다. 그 대신 공부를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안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해야 된다. 공부를 해야 된다. 이해가시겠죠? 네. 박스테파노 TV의 박셀바이오 박스테파노 TV 검색창에서 박스테파노 TV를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알람, 구독, 신청 해놓으시면 좋고, 뭐 좋아요 해줘도 좋고 안 해줘도 그건 여러분 자유고, 구독 알람은 해놔야지 내 알람을 받을 거 아니에요. 맞죠? 구독 알람 누르시고, 구독 알람 누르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면 좋고, 구독 알람 눌러주세요. 구독 알람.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